2023년도를 마감하면서 하나님, 올해 참 비즈니스가 힘들었어요. 하나님, 올해 정말 내 아들이 내 마음을 너무 가슴 아프게 하네요. 하나님, 또 여러 가지 많은 직장에서의 나의 많은 문제들, 학업, 기뻐할 게 너무나 없어요. 인간적인 여러 가지 많은 것들로 우리 마음 가운데 우울감이 찾아오고, 아유, 이걸 또 해도 되나? 이걸 하지 말아야 되나? 여러 가지 많은 번민 가운데 싸우신 분들 계십니까? 여러분, 우리가 붙잡아야 될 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인 줄 믿습니다. 여러분, 그것에 붙들리고 그것에 내 심령과 내 마음이 은혜를 받으면 다른 일들도 풀리는 거예요. 여러분 보세요. 비즈니스가 안 돼도 내가 기쁜 거예요. 근데 내가 지금 예를 들면 식당을 운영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지금 장사가 잘 안 돼요. 근데 사장이 가서 싱글벙글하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럼 여러분 customer들이 올 거 아니에요. 어? 사람들은 저 주인은 뭐가 저렇게 기쁘나? <laughs> 여러분 기쁨으로 서빙을 받는 여러분 손님들이 여러분 음식만 먹나요? 야, 이 집은 기운이 다르네. 어? 기운이 달라. 여러분 기쁨으로 음식을 만들어 보십시오. 여러분 음식 안에도 여러분 그 생기가 들어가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 그러면 안 되던 비즈니스도 잘 되게 될 줄 믿습니다. 영업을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공부를 하는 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 기뻐야 하지요. 기쁘지도 않은데 이 책장이 넘어가나요? 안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기쁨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 기쁨의 서신 빌립보서를 읽어나가고 있습니다.